어떻게 나보다 이쁘냐? 여자이 나보다 이쁘고 어떻게 몸매도 <laughs> 나보다 좋냐? 진짜 아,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정말 이뻐. 이분을 가만히 보다 싶으면 뭐가 앞장선 줄 아세요?
선녀?
오케이, 맞아. 이제 다 알구나. 이분은 선녀가 앞장을 서 있어요. 플러스 창부 대신에 앞장을 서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우리같이 신의 기운이 정말 이분은 나는 구십구 퍼센트? 팔십 퍼센트? 칠십, 뭐 구십 퍼센트? 그 정도의 신의 기운을 갖고 있다고 봐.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산 넘고 바다 건너, 진짜 강 건너, 진짜 꼴짝 건너, 진짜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수도 없이 겪었을 거예요. 그쵸? 근데 정말 용기 내서 미스터 트롯 이번에 나오신 거 정말 박수, 진짜 대단한 거 박수 보내주고 싶고, 칠, 팔 년 전부터 내가 어떻게 숨을 쉬고 살았는지 굉장히 편한 고생을 했겠구나. 제일로 힘든 게 내 마음을 잡지 못한 게 세상 살면서 제일 힘든다고 생각을 해. 이분 같은 경우는 슬럼프가 그만큼 많았다는 뜻이에요. 슬럼프가. 왜? 우리 같은 그 신의 기운을 많이 입고 선녀도 됐다가 창부대신도 됐다가 놀았다 우울했다 놀았다 우울했다 그리고 숨었다가 또 나왔다 숨었다 어, 나왔다 그런 생활을 굉장히 많이 했을 거란 말을 하는 거야. 그런데 이제 알다시피 미스터 트롯을 이제 어 하면서 왕관 썼잖아. 나는 왕관 썼으니까 됐다고 생각하면 절대 이분은 안 돼. 그만큼 이분은 지금 전 국민들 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거는 인덕 인복이거든요. 이럴 때 진짜 잡으세요. 절대 이거 숨으시면 안 돼요. 숨으면 또 옛날로 김용빈 씨로 돌아갑니다. 그 뜻은 무슨 뜻이냐? 김용빈 씨가 해야 될 것은요, 그냥 내 마음만 잘 잡으시면 돼. 똑같은 실수하지 말라고 내 마음만 잘 잡고 나가신다면 동서남북 다니면서 해외까지 다니면서 정말로 내가 한 풀고 온 풀지 않을까, 노래를 하면서 웃음을 찾았으면 좋겠어요. 그 말 하려고 제가 이거 찍는 거예요.